안녕하세요, 코인왕입니다. 어, 엄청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 일단은 제가 이제 다시 유튜브 활동을 시작할 건데, 이제 새로운 컨텐츠들을 엄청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복귀하고 첫 영상이기 때문에 일단 비트 시황 보면서 첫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해요. 일단 비트 시황 보면은 이제 하락을 생각하는 사람들의 생각을, 생각까지 이제 보고 보면은, 일단 저는 상승을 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가 사 파동의 끝이고 이제 오 파동을 만들어 간다 이건데, 이제 하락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직 사 파동이 끝나지 않았다. 이게 A 부분이고 지금 상승한 게 B니까 C가 남아있다. C가 십팔 케이, 이십 케이까지 떨어진다. 이런 사람들도 있고, 저도 그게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모든 가능성을 열어놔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직까지는 저는 상승이 더 맞다고 보고 있어가지고 우리 카톡방 사람, 카톡방 저희 회원분들한테도 아직은 상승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 음, 이제 큰 추세로 볼 때는 일, 이, 삼, 사, 오에서 이제 큰, 오, 큰 상승 파동, 마지막 상승 파동 오 파동을 만들어가는 중이고, 그 안에서 일 파동을 만들었다. 그리고 조정 파동은 A, B, C, D로 이제 이십팔 점 칠 케이에서 끝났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제 이런 부분은 다 집어치우고, 엄청 많이 설명했던 거라서 이거는 엄청 많이 설명했던 거라서 이제 집어치우고, 그냥 이제 이 부분만 보면은 여기서 갈라질 수 있는 게 상승이라는 그걸 놓고 보는 거예요. 하락을 하고 보면 또 엄청 많은 시나리오들이 있는데, 이제 상승이라는 하나의, 하나의 목표를 두고 이제 파동 분석이라는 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이런 느낌이라서 상승이라는 거에 맞출, 맞추는 파동을 그려봤을 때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또 갈리는 부분이 이제 일, 이, 삼, 사, 오까지는 거의 다 대부분 트레이더들이 다 똑같은데, 상승이라고 말하는 트레이더들이 여기 안에 있는 삼 파동이 어디까지 갈 거냐, 거기서 이제 갈리는 거죠, 단기 추세가. 근데 저는 이제 삼 파동이 오십칠 케이 부분까지 갈 거라고 보고 있고, 여기 안에서도 이제 일, 이, 삼, 사, 오 파동이 있는데, 그 삼 파동 지점이 여기 아니면은 여기에서 저도 갈려요. 시나리오 두 개가 갈리는데, 일단은 삼 파동이 오십 점 오 케이에서 끝났다고 쳤을 때 이제 사 파동 진행 중이라고 보고 있고, 사 파동이 어디까지 나오냐 그게 문제인데, 이거 다 이제 지워버리고 제가 얘기해야 될 거 이제 얘기하자면은, 음, 이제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가격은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알에스아이 수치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걸 하락 divergence라고 하는데, 오늘 제 개인 카톡에도 하락 divergence가 나왔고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거 이제 하락장 시작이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 맞다고 봐요.
이제 우리가 상승 추세선이 이런 추세선이 하나가 그어진단 말이죠. 좀 잘 보이게 노란색으로 볼게요. 이런 추세선이, 이런 추세선이 그어지고, 제가 계속 했던 말이 어, 카톡방에서는 우리, 우리 카톡방에서는 이제 사십칠, 삼십육 점 팔 케이, 사십칠 점 사 케이 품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어제, 어제 말했어요. 어제 말해가지고 여기서는 롱 진입할 수 있, 롱을 진입해보자. 왜냐면 상승 추세선이 딱 만나는 지점이거든요. 여기가 이, 이 상승 추세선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다 만나는 부분이라서 여기서는 이제 한 번 더 올려, 올라갈 수도 있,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롱 잡아보자. 그래도 여기가 뚫리면은 이제 다음 지점이 사십사 케이. 왜냐면은 이 상승 추세선 계속 타고 갈 수 없거든요. 상승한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가장 매물대가 많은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은 사십사 케이 부분을 어, 여기가 이제 두 번째 구간인 거예요. 두 번째 롱을 탈 수 있는 구간. 여기가 첫 번째 롱을 탈 수 있는 구간, 여기가 두 번째 롱을 탈 수 있는 구간. 그리고 아까 그 하락 다이버전스 얘기로 넘어가면, 하락 divergence가 있다고 해도 이제 상승 추세선을 끊지 않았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아직 아래로 내려가지 않았으니까 아직까지는 괜찮다. 그리고 내려가더라도 이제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이유가 이제 추세선을 계속 타지 못하고 한번 내려갔다가 새로운 상승 추세선을 그리는 경우도 있다. 그렇게 해서 상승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구간이 사십사 케이, 여기 매물대가 많은 구간, 이 구간이고, 또 옛날, 예전에 또 상승했을 때 보면은 이런 부분에서도 하락 divergence가 발생했었는데 지속적으로 여기, 이때까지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뭐 꼭 하락 divergence라고 해서 하락하는 거 아니고 상승 divergence라고 해서 상승하는 거 아니고 그런 거니까 어 이제 보조지표는 보조지표일 뿐, 이게 백 퍼센트 맞는 거 아니지만 이제 승률을 좀 올려주긴 하는데, 일단은 우리는 추세선으로 접근하자. 추세선과 이제 이런 롱 잡을 수 있는 단기 가격에 접근하자, 이런 취지고, 정리해보면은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제 이런 부분에서 롱 잡을 수 있다. 이런 부분 터치하고 다시 올라간다면 창 추세선 꺾이지 않고 계속 타고 올라갈 거니까 오십칠 케이를 찍어주겠죠. 추세선 타고. 아니면은 새로운 상승 추세선을 그리기 위해서 좀 눌린다, 조정을 받는다. 그럼 이제 매물대인 이게 사십사 케이 부분에서 롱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제 우리는 상승을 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락이란 시나리오를 배제하고 봤을 때도 또 일, 이, 삼, 사, 오 해가지고 이게 큰 오파동 상승, 큰 오파동 상승파동의 안에 있는 일 파동이기 때문에 이런 단기 하락 해봤자 어차피 올라갈 건데 여기서 물려도 여기서 물 타면 되고, 여기까지 안 내려온다 치면은 이제 다음 이 파동에서 분치드 진입하면 되고, 그러니까 이런 단기 하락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좀 비중을 빼라고 한 이유가 어 갑자기 이 상추세선에 닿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라가지고 어, 비중 좀 빼야겠다. 이런 사십사 케이 분까지 내려갈 수도 있겠다. 그래서 비중 좀 빼라 그런 건데, 어제도 말했다시피 또 일봉으로 봤을 때 이런 힌트들도 있어요. 아, 일봉이 아니라 주봉으로 봤을 때 어떤 힌트냐, 이제 이렇게 오 주 연속 양봉을 만들었는데 양봉을 만들 때마다 이런 꼬리, 꼬리를 달았죠. 이 꼬리들이 항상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나온 하락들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이 무슨 요일이죠? 수요일이죠. 화요일과 목요일 사이. 그니까 이렇게 양봉이 찍혀 있는 거고, 이게 꼬리가 될 거다. 금, 토, 일 올라가면은 이제 이게 꼬리 부분으로 바뀌고 이제 이렇게 양봉으로 채워지는 거죠. 그러면 딱 그림 예쁘면서 이제 삼파동 완성했다 치고 이제 조정 살짝 갔다가 올라가면, 쭉 올라가면 되는데, 이제 양봉으로 오십칠 개 <laughs> 채우는 거죠. 이건 제 좀 바램인데, 이제 그런 꼬리 부분을 보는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아직은 뭐 대하락이 온다, 하락장이 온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단기 하락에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정리해 보면은 단기 하락에 걱정할 필요 없고, 대파동이 상승이라고 우리는 지금 보고 있으니까, 만약에 하락으로 넘어가려면은 또 이제 막 이런 부분 사십사 케이 부분도 깨지고 막 그러면 이제 하락 반반 상승 반반 이렇게 보는 거겠죠. 근데 이제 그러기까지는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단기 하락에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 어우, 씨, 입안에 먼지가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영상 끝까지 보신 사람들한테만 뭐 힌트를 하나 주면은, 가장 많이 올라갈 코인 하나 힌트 하나 줄게요. 드릴게요. 제가 영상 끝까지 본 사람들만 이제 알 수 있는 내용이죠. 월튼체인이란 코인인데 이제 일봉 봤을 때 매수세가 엄청 터져 나왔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더 이상 매도 물량이 나올 매도 물량이 없어요. 여기서 매도 물량 다 뱉었기 때문에 이 조그만 하락에서 매도 물량 다 뱉었어요. 이제 매도 물량 없고 또 제가 입수한 엄청난 호재들이 많은 코인이에요, 월튼체인. 그래서 저희 브이아이피 방에도 월튼체인이 픽으로 나왔고 유료 방에도 공짜로 보내드렸어요. 무료로. 원래 브이아이피근 브이아이피 방에만 보내드리는데 그냥 유료 회원분들한테도 월튼체인 보내드렸는데 지금 비트가 빠지는 와중에도 혼자 상승하고 있죠. 이제 비트가 만약에 어제 아까 말해드린 것처럼 화요일에서 목요일 하락하고 금, 토, 일 이제 상승을 하면은 그 상승 때 이제 얘가 터지는 거겠죠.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역헤드앤숄더로 이런 부분에서 하락할 때 제가 옛날에도 말했던 건데 하락할 때 지지받는 라인이 없었으면 상승할 때도 쭉 올라간다. 이런 부분 생각해서 볼 수도 있고 이제 제가 입수한 호재 생각했을 때도 이제 올라갈 수 있고 이런 매도 물량 봤을 때도 뱉을 수 있는 매도 물량이 다 나왔다. 그리고 이제 세력이 마지막 매집을 끝낸 매수세도 터졌고 한번. 그래서 이제 월드체인이 많이 올라갈 것 같다. 정보 하나 알-, 알려드렸으니까 매수할 때 일단 하락할 수 있으니까 비트가 어, 좀 분할로 해가지고 잘 들어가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카톡방 링크 댓글에 남길 거고 일단 오늘은 비트 시장 보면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이제 경주마 맞추기, 업비트 경주마 맞추기로 할 건데 컨텐츠를 제가 어, 칠월 십오일부터 여태까지 한 삼 일에 한 번꼴로 경주마를 계속 맞췄어요. 우리 유료방 회원분들 아실 텐데 그래서 딱 픽을 드리는 건 아니고 힌트를 드릴 거예요. 어떤 코인이 상승할 거다. 그리고 이제 그 코인 상승했을 때 이게 이 코인이었다. 못 맞췄을 때도 이게 이 코인이었는데 못 맞췄다. 이런 식으로 할 거니까 오늘은 비트시장 보고 하나 추천 코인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다들 성수, 성투하시고 단기 하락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